리뷰. 이거 그 칼 그 거리는 어느 정도냐? 칼 거리부터. 여기 안 맞고. 이거 뒤치기용 아니야? 뒤치기용? 뒤치기용 아니야? 이 정도면은? 거리가 안 맞고. 어, 여기야 맞다. 야, 이거 거리 이거 뒤치기용인 것 같은데? 자, 이게 A모드지, 왼쪽이. 일단 사백삼십 딜? 한 방 때릴 때마다 사백삼십 딜. 그치? 사백삼십 딜. B모드 사천. 와, 야, B모드가 세다. 야, B모드 뒷방 한 대일 것 같은데? 피충 다 해봐요. 야, B모드 이거 뒷방 한 대일 것 같아. 아니네. 삼천팔백이네. 와, 이게 뒤치용이야. B모드 사정거리 거의 비슷해, A모드랑. 이걸, 어, 뭔가 느낌은 있어, 근데. 뭔가 때려, 아, 애들이 가만히 있어서 그런지, 근데 안 뒤져. 자, 피몇. 이쁜이 피몇. 연애스님 안녕하세요. 이쁜이 피몇. 칠천육백. 오케이. 학살로 켜볼게. 두 방, 세 방. 와, 안 뒤져. 야, <laughs> 오반데, 이거? 개인적으로 다리 천백, 몸통 천이백, 머리가 사천. 뭐 그런 식으로 되는 것 같은데? 그치? 근데 사정거리가 너무 짧아. 이거 한 대 때리고 죽어, 그냥 이거. 한 대 맞추고 죽는 케이스야. 나랑 일 대일 고. 소좀 고. 한번 해볼게. 어, 야, 어, 야, 경직. 야, 십오지는데, 경직? 어, 야, 잡질 못해, 근데. <laughs> 저분이 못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, 날 잡지를 못하네. 야, 경직 오지는데, 이거 한 방 맞으면은 그, 룸블, 그 오른쪽 귀 한 대 맞는 그 기분 알지? 공중에 뜨는 거. 그 느낌인데, 이 칼 뭐야? 이것도 리뷰해야 돼. 오케이. 저걸로 하자.